앞으로 가시죠.
권사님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헌신한다는 것이 마음은 원치만은 우리 인간이 너무 약하여서 참 힘들기 쉽습니다. 이제 오른손을 들으시고요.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하실 때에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답변하시면은 성령님이 도우셔서 여러분의 사명을 마지막 구상까지 이기도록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베델교회의 임원이 된 것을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받들어 충성을 다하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권사의 직임을 귀중한 것임을 깨달아 주일 성수와 십일조, 전도와 봉사생활에서 성도의 모범이 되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독교 대한감리회의 교례와 장정을 준수하고 베델교회의 규례를 잘 따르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담임 교역자의 목회에 협력하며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 헌신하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가정과 사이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모범을 보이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께서 세우신 이 두 권사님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 앞에 서원하였사오니 이제 세움받은 그 자리가 복 있게 하시고 그가 선 자리가, 그가 간 자리가 주의 영광에서 쓰임받도록 인도하시사 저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또 귀한 사자 목사님이 힘을 얻으며 온 교우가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박수 치실 거면 그냥 치시죠. 다시 돌아주세요. 아직 우리 감리사님 쪽으로 돌아서시고 연습을 안 했더니 저희가 권사패를 준비했습니다. 아주 너무너무 좋은 권사패가 한국에서 와서 두 분께 특별히 감리사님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하나님께서 귀하의 신실한 믿음을 보시고 충성되이 여겨 직분자로 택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충성할 수 있도록 세우신 것을 축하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권사패를 감리사님께서 증정하시겠습니다. 먼저 정은아 권사님.
그다음에 박현숙 권사님, 박현숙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돌아서서 이제 돌아주세요. 이제 크게 인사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